입장하고 있는 협의회 그리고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세 박수로 모두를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효석 중앙회장은 정월자 님께서 입장을 해주고 계십니다. 강운태 영성과 큰 박수로 강운태 광주광역시장님, 조건 씨.
지금부터 2013년 바르게살기운동 전국 여성지도자대회를 개막을 시작하겠습니다.
행동 강령. 바르게 살기 운동은 진실, 질서, 화합의 이념으로 정직한 개인, 더불어 사는 사회, 건강한 국가를 만들어 나가는 국민정신 운동이다. 이를 실천하기 위한 우리의 행동 기준은 다음과 같이 밝힌다. 하나, 우리는 21세기를 선도하고 삶의 질을 높이는 국민의식 계획운동에 앞장선다. 하나, 우리는 거짓과 부패를 추방하고 법 질서를 확립하는 바른사회 만들기 운동에 앞장선다.
여러분께서는 이 광주광역시 바르게살기운동 영국 여성대회가 하나의 디딤돌이 돼서 이제는 민주평화 인권도시에서 바르게 살기 평화의 도시로 다시 바꾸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북 습니다. 부활 경례.
총장 진재광 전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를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께 인사 올릴 때 더 큰 함성, 더 큰 박수로 모든 분을 축하를 해주시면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늘 노력을 해주고 계시는 강운태 광주광역시장께서 무대 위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바르게 살기 운동 여성 지도자 여러분, 양성평등 문화가 보편화되고 여성의 사회 참여가 점차 확대되고 있으며 특히 대한민국 최초로 여성 대통령의 시대가 열린 지금 여성의 권리는 여성 자신이 속한 공동체의 발전에 책임의식을 갖고 적극적으로 참여할 때 비로소 실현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이 자리는 그동안 바르게 살기 운동 여성 지도자 여러분들이 함께 이룩한 성과를 기념하고 축하하는 자리입니다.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오셔서 2013 전국 여성 지도자 대회를 격려해 주시고 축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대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특히 광주는 시민이 행복한 창조도시, 그 중에서도 여성이 행복한 창조도시를 만드는 데 시정에 큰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여성이 행복해야 가정이 행복하고 가정이 행복해야 광주가 행복하다 하는 신념으로 존경하고 사랑하는 여성 지도자 여러분, 적극 뒷받침하겠습니다.
이에 표창합니다. 2013년 4월 25일 여성가족부 장관 조윤선 대동 전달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우리 차관님의 격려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사장되었던 전체 인구의 절반인 여성의 힘과 능력을 새 정부에서는 적극 개발해서 여러분들이 사회에서 더 이상 차별받지 않고 역량을 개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일할 것입니다.
바르게 살기 운동은 대한민국의 미래의 아이콘이고 또 대한민국의 새로운 문화를 열어가는 중요한 역할을 여성 지도자 여러분께서 해주고 계십니다.
회장님께 전달이 됩니다. 여러분 큰 박수를 보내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우리 중앙회장을 비롯한 17개 국민 화합을 이끄는 새정신 여성 리더십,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성 지도자 선언. 우리 바르게살기운동 여성 지도자 일동은 진실, 질서, 화합의 3대 이념을 생활화하고 여권 신장과 바른사회 실천에 앞장설 것을 굳게 다짐하면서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여성 지도자 선언을 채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다짐을 계기로 여권 신장과
우리 스스로 박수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우리 지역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모든 것을 헌신하는 정말 진정한 지도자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